Hello, 전 뽀덋이라 합니다요. 모두 안녕하세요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아니 글쎄 말이죠. 미래를 볼 수 있다는 사람이 있대요. 여기요. 아니요? 제가 미래를 볼 수 있다니깐요. 하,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호루님 감사해요. 아니 근데 잠만, 속고 있다고? 아니 님 증거도 없이 너무 막말하는 거 아니에요? 아 오케이. 님들 미래 봐줄 테니까 부모님 허락받고 올게요. 님들 지금 사과하시면 봐드릴게요. 아니 뭐 그 정도는 괜찮아요. 아 예.